안녕하세요, 뿅감입니다. 일단은 지금 이 디아블로가 되게 디아블로 이모탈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임인데 나름대로 저로서는 이제 신경을 덜 쓰고 게임 플레이하는 재미는 있어서 그래도 나름 잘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디아블로 이모탈이 100% 수동 게임이고요. 뭐 원래 디아블로 게임 자체가 수동 게임이었고 PC 게임이었고 그랬는데 모바일로 나온다 그래서 조금은 그래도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는 수동보다는 자동 게임이 많으니까 그래서 뭐 반자동이라도 기대를 조금 해봤는데 그런 점에선 조금 아쉬웠지만 물론 수동이어서 뭐 타격감 같은 거는 더 좋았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게임을 재밌게 했었는데 뭐 공감을 하실진 모르겠지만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퇴근하고 와서 뭐 핸드폰을 혹은 PC로 하든 게임을 이렇게 막 붙잡아서 계속 집중해서 할 수가 없어요. 네, 그런 부분에선 자동이 있었으면 좀 돌려놓고 잠깐 뭐 쉬고 딴 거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런 게 안 되다 보니까 계속 해서 지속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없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접으려고 하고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게임은 너무 재밌어요. 뭐 운영이고 시스템이고 뭐 그런 거는 그냥 모르겠고 일단은 플레이하는 데는 재밌어가지고 좀 더 오래 하고 싶었는데 재밌는데 이렇게 접게 돼서 좀 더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요거는 게임성 뭐 그런 걸 떠나서 제가 플레이를 할 수 없으니까 접는 거고요. 뭐 diablo 영상, 이모탈 영상을 뭐 보석 캐는 균열 던전 도는 거나 gamble 아니면 전장 이런 것도 조금씩 올려볼까 했는데 이렇게 좀 아쉽게 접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업무적으로 생활하는데 바빠서 게임을 한 3, 4일 정도 못했는데 이게 또 안 하다 보니까 못하게 되니까 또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쉽지만 diablo 영상, 이모탈 영상은 이것을 마지막으로 하고요. 네, 앞으로는 리니지w 영상만 올리게 될 것 같아요. diablo 영상으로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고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 리니지 W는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염.